저희는 일본에 갑니다.
저는 착한 사람이에요.
맞아요. 우리 오빠 착해요.
나 같은 죄인. 우리 오빠 착해요.
여행 가시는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첫 해외여행이기 때문에 너무 설레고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여서 너무 기쁩니다.
더 맞죠? 사랑하는 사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소감 한 말씀 하세요.
어, 너무 설레고 기대되고 그래요. <laughs>
안녕. 만두 먹고 싶다. 만두.
난 또
어? 그럼 떡볶이 먹을까? Welcome to 인천. 아, 인천공항 진짜 오랜만이다.
언제 오고 와봤어?
어, 비즈니스 마무리할 때?
아, 하긴 코로나 전에 자기 한 세 달 동안 영국 갔다 왔지.
응, 거기 문, 문방구 했었어.
아, 그니까. 오랜만이네.
응.
음.
피카.
걸어서 이십 분인 줄 알았는데 차 타고 이십 분이었다. 그럼, 그러면은 비행기를 놓칠 수도 있다.
엄청난 위기에 놓인 여행 일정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해주세요. 그래?
너무 좋다.
무서워 빨리. 근데 여기가 가격은 뭐 비슷한데 오송이나 이런 데랑 훨씬 낫네.
어, 어, 어. 그치, 괜찮지? 예약은 잘한 것 같아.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어.
<laughs> 그렇네.
물 안 사도 되겠다. 물이 있으니까.
아, 너무 좋다, 생각보다.
제가 물 드릴게요, 선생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인잔 한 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인잔이네. 와인잔 드릴까요?
아니요?
씨, 나는 맛, 나는 잘 모르는 것 같아.
아니야.
제가 배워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오빠 먼저 먹어.
아, 먼저 드세요.
네. 카메라 온오프가 많이 다른데요?
응? 아, <laughs> 아, 오해하시겠어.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멋있어.
음.
그래도 무사히 탔다, 그치?
어, 안 늦었어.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어쨌든 결국 늦지 않게 공항으로 갑니다.
오, 좋은데요?
자, 가보자. 이제 제대로 집중해서 같이 힘을 합쳐 찾아가는 거야. 이거 내가 해줄까?
어, 아니, 아니야. 저기 미안해. 내가 다리에 했지.
내가 이쪽으로 올까?
어. 나 그럼 자기 못 찍는데?
괜찮아요. 저는 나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제 브이로그가 아니기 때문에 제 채널이
우리 함께잖아. 우리, 우리 하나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어딜 가더라도 함께 할 거예요. <laughs>
저는 머리 산발스 가발스예요.
그래도 예쁜데?
응?
<laughs>
물어봐야지. 와이파이 도시락 어디로 가서 먹어?
와, 공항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 시간까지. 안녕. Go to Japan.
드디어 갑니다. 어디를요? 오사카. 자기 오이시쿠 나라 해줘. 어때? 어.
그게 뭐예요?
헐. 제가 이따가 몰래 찍어볼게요.
여러분, 한국, 한국이 최고예요. 외국 나가지 마세요.
왜요?
한국이 최고니까요.
지금 외국 나가시지 않아요?
조용히 해. 나만 나가려고 하는 거니까.
아, 귀여워. 지금 뭐 하고 있죠?
저희는 이제 오사카 시내로 갑니다. 바로 난바요.
혹시 화났나요?
화가 너무 나요.
왜요? <laughs> 왜 화가 나요?
자꾸 화났냐고 물어봐서.
어, 어, 죄송해요.
아니잖아, 농담이잖아.
죄송해요.
눈이 작아서 오해가 많이 받는 슬픈 인생.
오사카 별거 없네?
오사카?
응.
별거라는 말 하지 마. 우리 별거 하는 것 같잖아.
우린 별거 못하지. <laughs>
일본 와, 원래 오고 싶었어, 일본도?
The next stop is Link New Town.
여러분, 한 시간 기다려서 먹는 이치란 라면 제가 맛있게 먹어볼게요.
유튜브를 하려면 확실히 배터리가 많아야 될 것 같아. 왜?
<laughs> 어, 새로운 발상의 전환이다.
왜?
<laughs> 배터리가 많아야 돼?
어, 다른 것보다 배터리가 없으면 찍지를 못하잖아, 그치?
야, 진짜 예쁘다. 날씨, 날씨는 진짜 잘 골랐다, 그치?
어. 쏘는 거 아니야?
정답.
<clears throat> 타코야키 먹어보자고요. 어디 앉을까, 자기야? 근데 잘 온 거 같아.
어, 어, 내가 그 말 하려고 했는데 약간 난관이 있었지만 괜찮은 카페를 찾았다.
분위기 되게 좋지 않아? 것 같아. 어. 사실 난관은 내 아픈 다, 발, 발 말고는 없었어.
그러니까 그게 제일 큰 어려움이자 난관이자 가슴 아픈 이야기지.
<laughs> 귀여워.
다른 거는 뭐. 너무 여유롭고 좋다.
자기야, 내가 신발을 벗어봤다? 너무 편해.
어, 내가 신발 사올게.
아, 아니. 좋아.
하나 사는 게 낫겠지, 발 아프니까.
근데 엄마는 그랬어. 나 일본 가서 신발 살 수도 있다고.
아, 그래?
그러니까 적, 적당히, 적당히 하래.
뭘 적당히 하라고 말씀하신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느낌이 팍 온다.
이해가 되지?
어, 신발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적당히 하라는 거 아니야, 뭐든지. <laughs> 적당히 해. 아버님. 아, 귀여워.
음, 묻혀서 먹어야 돼. 조금 뻑뻑 조금 너무 담백해. 밀가루 먹고 살쪄라요? 밀가루 먹고 살쪄라요?
저기, 저기요.
오빠 나랑 오사카 놀러 와줘서 고마워.
내가 고맙지.
나 카메라 너무 의식하나?
못생긴 민우씨.
어. 오빠가 얼마나 잘생겼대?
상기 본인의 입장과 전혀 상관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여기서 일, 그 좀 깨끗하게 먹어야 돼. 왜냐면 나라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국가 이미지 훼손시키지 않으려면은 적당히 해야지.
응. 우리가 한국 대표단이야?
어?
한국 대표단이야? 아, 근데 이런 사소한 하나하나가 이미지를 만든다?
그래도 뭔가 진짜 맞아. 어, 우리가 식당 갔는데 중국인들이 만약 그렇게 해봐.
진짜 국가 이미지를 만들어. 맞아.
그러면 아, 역시 중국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왜 하필 중국이 예시야?
싱가포르 사람들이 그런다고 해봐. 그럼 역시 싱가포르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내가
이런 거 할 때 항상 중국이, 중국이 공격당한다?
음, 음, 전혀요.
불쌍한 중국.
전혀요. I love China.
제가 중문, 중문가로서 한번 변호할게요, 중국.
怎么样怎么样?
<laughs>
좀 먹어볼래?
연유 아니야?
살짝 먹어볼래? 아니, 내가 여기다 뿌리려고.
안 들어간다 데스. 여기 이렇게 하겠다 데스.
연유 맞는 것 같긴 한데.
연유다 데스.
<laughs> 어, 일본 오니까 갑자기 말투가 바뀌었어, 데스. 갑자기 그거 생각났다. 그 주문 받으실 때 그냥 한국말로 당당하게 얘기할 걸 그랬나?
뭐라고?
그냥 이거 여기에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 이렇게.
그 왜?
어? 그냥 길 씨가 한 얘기가 떠올랐어. 나는 외국 나가서도 당당하게 영어로 얘기합니다. 이거 있잖아.
어.
아, 잠깐 홍보할게.
영어로 얘기하는데 오- 오빠는 당당하게 한국어로 얘기하자고 한 거였어?
음.
근데 그건 당연한 게 아니잖아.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그건 당연해서 웃긴 거잖아.
한국어 영어는 당, 아, 반대니까?
어.
아니, 내 말은
아, 오빠 너무 웃겨. 오빠 개그맨이야?
하늘 진짜 예쁘다. 나도 별로 말이 없는 성향인가 봐.
누구?
나.
아니? 자기 말 많아.
그래? 나 말 많고 싶지 않은데.
아, 그래, 미안해. 자기 말 별로 없어.
예쁘다. 오이이구?
어.
잠깐만. 오,
어.
이, 이. 둘이 해, 있으면 해결하지 못할 게 없죠.
자기 덕분에 해결했어요.
진짜 잘 온 것 같아, 우리 일본.
그치?
어, 너무 좋다.
여긴 뭐야? 어, 여기 화장실 따로 있다. 샤워실 따로.
아, <gasps> 엄청 좋다.
우와, 엄청 좋은데? 우와, 대박. 오빠, 우리 여기서 뭐 해 먹을까? 우와.
와, 서영아, 이게 진짜 브이로그 찍어야 되겠는데, 여기서는?
어? 우와, 우와, 진짜 좋다.
너무 예쁘다.
엄청 근데 천장이 낮고 뭔가 일본 같아.
어, 너무 좋다.
이런 느낌입니다.
히가시우메다로 갑니다. 그 대관람차를 타기 위해서요. 아니, 일본에서도 살고 싶어.
그래? 일본에서도 살고 싶어?
음. 결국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너무 행복해요. <laughs> 아, 너무 멋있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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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거네. 음, 음,
진짜 맛있지?
우와.
진짜 맛있지? 맛있다?
하나도 안 비려.
그치? 하나도 안 매웠지?
엄청 고소해.
응.
음, 참기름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엄청 맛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스시, 스시가 한국에서는 그냥 점심 특선이나 이런 걸로 많이 먹잖아.
다른 데 저렴하게. 응.
근데 여기는 진짜 장인들이 하시는 건가 봐.
이것도 맛있다.
와, 이것도
참치 호토마키.
아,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음,
오빠가 좋아하는 이게 딱새우잖아.
음, 하나 방어 먹어봐.
방어가 미쳤어?
음, 대박이야.
음, 대박이야. 진짜 대박이야.
그냥 와서 밥 올리고 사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얼마나 밥을 뭉쳐야 되는지 혹은 이 위에 올라가는 이런 활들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이런 등등부터 배울 거 아니야.
맞아. 네,
그러니까 사실 기술이, 그러니까 요리사들이 하는 거지 한마디로. 우리는 그렇진 않잖아. 신하들이
맞아. 근데 아빠 말로는 스시에서 제일 어려운 게 밥이래.
밥을 하는 거 아니면 밥을 뭉치는 거야?
둘 다.
음, 밥 알을 팬다는데?
어, 맞아.
옛날에 장인들 보면 몇 개, 몇 개 사이가 제일 맛있고 이런 게 있다.
어, 맞아. 음, 음.
음.
이거 밖에 너무 예쁘게 잘 해놨다.
고치오소사마데시타. 동영상은 불편한 게 모드 전환이 동영상 찍는 중에는 안 돼, 그치?
응.
그러니까 셀카 모드랑 카메라 모드가 전환이 안 되잖아.
안 되지.
불편해, 그게.
끄고 해야 돼, 맞아.
그니까. 그니까 그게 편집점인 거잖아.
어, 근데 아이디어인데?
왜? 아, 그거 만드는 게?
어, 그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래, 그렇게 만들어야 편한 거 아니야, 그지? 그 시스템을 개발을 해야지.
응. 근데 만들기 어렵지 않을 것 같아, 그거. 오이시 데스네.
<laughs> 아이스크림과 음, 탄산을 동시에 즐기는 방법.
<laughs>
일본어를 하면 중국어를 쉽게 배우고 중국어를 배우면 일본어를 또 쉽게 배울 것 같아.
표시가 다르지. 그리고 한자를 알면 우리나라 말의 어휘가 되게 많이 늘지.
어, 그리고 모르는 단어도 유추가 가능하고.
한자어도 많이 그치.
예를 들면 공사가 다망하다 이런 뜻도 공사, 다망이 다 한자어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거를 일, 일하는 거, 그다음에 사적인 게 만을 다해 바쁠 망이니까 그걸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지, 한자를 알면.
혹시 좀 해놨어?
안 났어. 안 와요?
아, 뭐 해봤어?
미안. 안 났어. 컨셉 좀 그만 잡아라.
<laughs> 어영아.
왜? 오빠는 바쁘기 때문에 저 끌게요, 여러분.
<laughs>
안녕. 이 인사해 해드려.
무한 도전!
잘 온 거 같아?
음, 너무 잘 왔다. 너무 예쁘다. 와.
내가 말한 데가 여기야.
와.
우와!
근데 이게 잘 안 담겨.
카메라에 안 담기지? 아, 미안해.
어, 노노노노노. 아, 진짜 좋다.
오.
서영아, 또 오고 싶을 것 같아.
그치? 귀여워.
각도가 괜찮아, 근데?
어, 얘를 하는 걸 골라 보여주려고.
아, 좋아, 좋아.
이거를 꼭 먹으래요. 이거예요.
그게 맛있대?
유부.
유부가 엄청 크네?
한국은 유부우동 이러면은 이 유부가 이 반만 하는데 간에 기별도 안 가잖아요.
잘라져 있지, 보통. 어, 맞아. 그쵸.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있어.
간에 기별 안 가죠.
음.
나는 계속 자기가 뜯어놓는 게 있잖아?
음.
그럼 계속 그걸 정리해.
<laughs> 아니, 내가 정리하려고 했는데 자기 조금 <laughs> 어, 빨리 해.
어, 그런 거 같아. 자기 어제 여기에 뭐 뜯어놨더라?
어? 그게 뭐지?
그 뭐, 이렇게 뭐 붙여, 피부에 뭐 붙이는 거 그런 거 같던데?
어, 맞아. 오늘 아침에.
그치, 그것도 내가, 그것도 내가 버리고. 내가 좀 빨리빨리, 난 좋은데, 오히려?
어, 멋있다.
어. 이거 한번 뜯어볼까, 우리?
음. 근데 이게
맛있겠다.
응. 응? 이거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는 거야?
우리 저기 앉아가지고 먹으면서 뭐 봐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막 이렇게 되어 있어. 이게 아닌 것 같지? 이건 제가 해서 갈게요.
아, 됐다. 됐지? 됐나?
아니, 더 해야 돼. 더. 더.
헐, 물 부족해.
헐. 아니, 아니, 아니.
아니다, 다행이다.
어, 끝이야. 물 부족 국가야?
물 부족한 줄 알았어.
버렸다, 자기가.
말?
내가 남겨둔 거. 후첨 그거.
아, 진짜?
어.
저기 뒤에, 뒤에, 뒤에 봐봐.
여기?
가운데.
네, 여기 있습니다, 람지.
아, 그거야?
어.
그거 뜯어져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여기 안에 뭐가 있어.
아, 그런 거야?
어.
아, 미안해.
이걸 넣어야 돼요.
아, 이래서 급할 때가 안 좋을 때가 있어.
이겁니다. 근데 뭐가?
근데 별로 없는데? 너무 없는데?
아, 여기 있어.
오, 잘 나온다.
얘를 조금 크게 만드실 필요가 있겠네요. 일본 분들 보고 계신가요?
<laughs> 국가 간의 분쟁으로 번지면 어떡해?
그러면 큰일 났는데?
제 꿈은 무한도전 카메라맨이 되는 것입니다.
우영우 아니에요?
우영우입니다. 하지만 무한도전이 없어서 제 꿈도 사라졌어. 오십삼 분이야.
진짜?
음.
거짓말.
진짜야. 저는 서영이가 집, 짐을 정리하는 동안 이렇게, 어, 더러워진 공간을 정리해줍니다. 에휴, 이게 인생이지. 그래도 아까보다는 깔끔해졌습니다. 샤워실 안녕.
안녕. 어머, 어머, 너 얼굴 왜 이래? 네.
가츠동 집에 왔는데 우연찮게 엄청난 맛집이어가지고 줄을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네. 네. 그래요? 연, 연기톤이네요.
<laughs> 자연스럽잖아.
<laughs> 나도 기대가 돼.
일본 오사카에 왔습니다. 왔는데 한국말이 너무 많이 들려요. 뒤에서도 한국말 너무 많이 들려요.
<laughs>